나오미는 보아스가 자신의 기업 물을 자 중에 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룻을 위해서 안식할 곳을 구해서 복되게 해주고자 그렇게 생각을 하였습니다. 즉, 이 보아스를 통해서 기업을 물을 뿐만 아니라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룻에게 한 가지 제안을 했죠. 밤이 되면 이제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보아스가 눕는 자리를 이렇게 알아두었다가 그 발치에 이불을 들고 거기서 누워라, 이렇게 이제 제안을 했습니다. 이에 룻은 나오미의 말대로 타작마당으로 내려왔고요. 잠든 보아스의 발치에 이불을 들고 이제 거기에 누웠습니다. 그리고 밤중에 이 사실을 알게 된 보아스가 깜짝 놀라죠. 그리고는 이제 룻으로부터 이 자초지종을 다 듣게 됩니다. 자, 그리고 보아스는 룻에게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이렇게 말을 하고는 자기보다 기업물을 그 책임이 우선 있는 자에게 확인을 먼저 하기로 하면서 아침까지 누워있도록 그렇게 하였습니다. 자, 룻이 오늘 14절 말씀 보니까요. 룻이 새벽까지 그의 발치에 누워 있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것은요, 이 두 사람 사이에 아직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보아스가 아직 기업 물을 자로 확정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행위도 아직 행하지 않은 것입니다. 더불어서 이것은 아직도 이제 아무것도 결정이 안 된 상태인데 혹여 자칫 간음의 범죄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보아스는 이 상황을 아주 지혜롭게 잘 넘긴 것입니다. 그리고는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이 보아스라고 하는 인물의 성품으로 볼 때요, 자신의 명예에 문제가 생길까 하는 이런 우려보다는 지금 룻에 대한 잘못된 소문이 혹시 퍼지지는 않을까, 이런 것을 지금 우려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는 그가 룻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죠. 겉옷을 가져다가 펴서 잡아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겉옷이라고 하는 것은요, 요즘으로 말하면 큰 수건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천으로 된 것인데 정말 머리부터 온몸을 이렇게 둘러 감쌀 수 있는 그런 옷을 말합니다. 이와 같은 옷이요, 당시에는 굉장히 일반적이었고 이 밤에 이 밖에서 밤을 지새워야 하는 경우에 이 겉옷을 마치 이불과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옷이었습니다. 자, 이 룻은요, 보아스가 시키는 대로 이제 옷을 잡자 거기에다가 보리를 6번 되어서 룻에게 지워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리를 6번 되어 준 것, 이것은 마치 룻에게 나오미와 함께 먹을 양식, 그것을 이렇게 준비를 해서 보내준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요, 이 속에 다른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요, 자신의 말이 헛된 말이 아니라 참말이라는 것을 일단은 확증하는 거예요. 그래서 룻으로 하여금 안심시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냥 이것은요, 단순히 그냥 동정 섞인 그런 행위가 아니라 자신이 말한 것 반드시 이루겠다라고 하는 그런 언약적 의미가 여기 숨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심하고 돌아가서 기다리라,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언약, 요 언약적 의미를 조금 더 확실하게 해주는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6번 되어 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6번 되어 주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6번이라고 하는 수요, 이 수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전에도 이제 성경에서 등장하는 어떤 그 수들에 대해서 그런 의미들이 있음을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여섯이라고 하는 수는 뭐 성경에서는 주로 이제 사람의 수, 뭐 인간의 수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근데 오늘 요 본문에서는 요것을 그렇게 표현하기보다는요, 이거는 안식일 또는 안식년과 관계가 있는 그런 수입니다. 안식일 또는 안식년. 자, 오늘 저희가요, 10계명을 교독을 하면서 저희가 보았지만 제4계명, 뭐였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이 명령 바로 뒷부분에 따라 나오는 그 말씀들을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문 안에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안식년 규례를 봐도요. 안식년 규례에서도 6년 동안은요, 사람이든 가축이든 또는 밭이든 전부 다 6년 동안은 다 기경하고 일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7년째 되는 그 7년째는 안식과 해방의 순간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6이라고 하는 숫자를 안식년 또는 안식일과 연관을 지어서 생각을 하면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 수고의 마지막 순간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수고의 끝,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보아스는 지금 룻이 지금까지 수고와 노역의 시간들을 계속 보내고 있었는데 이제 안식할 날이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보리를 6번 되어준 것입니다. 그럼 나머지 7번째는 안식하는 그 순간에 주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지금 이 속에 숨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아스는요, 자신의 언약을 확실히 하면서 룻을 돌려보냈습니다. 자, 이렇게 6번 되어준 보리를 들고요, 룻이 시어머니에게 돌아갔더니 이 시어머니가 이제 지금 돌아오는 온 이 룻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여기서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 요 말을요, 원문을 그대로 직역을 하면 어떤 의미가 되느냐면요, 내 딸아 너는 누구냐? 이런 의미가 됩니다. 혹자는요, 지금 아직도 새벽 이른 시간이어서 집에 들어온 사람이 누군지 몰라서 혹시 누굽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것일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사실 여기서 벌써 뭐라고 얘기해요? 내 딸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누군지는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딸아 너는 누구냐? 지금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사실 룻을 향해서요, 너는 누구냐?
이렇게 묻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 질문입니다. 그러나 나오미가 이렇게 물어본 것은요, 자신들이 생각했던 그 일이 어떻게 진행되었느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를 묻는 질문이에요. 다시 말해서 너는 누구냐? 라고 하는 이 질문에는 내가 여전히 불쌍한 과부 룻이냐? 아니면 기업의 소망을 얻게 된 자냐? 라고 하는 질문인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질문한 데는 후자, 그렇죠. 기업의 소망을 얻게 된 자라고 하는 이 답을 기대하면서 질문을 던졌던 것입니다. 그러자 룻이요, 그가 자신에게 행한 것을 다 알립니다. 그리고 그가 이 보리 여섯을 되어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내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룻이 하는 말, 그리고 그 룻이 들고 온 보리, 여섯 되의 보리, 이것을 보고 이 시어머니 나오미는 과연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그녀는 이 보아스의 말과 보리를 6번 되어준 그 행위를 듣고서는 그 상징적인 의미를 이미 알아차렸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룻에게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는 앉아있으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은요, 더 이상 다른 계획을 세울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달리 말하면 이 말은 이제 우리들의 손을 떠났으니 더 이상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 말이 무기력하게 포기하는 그런 의미의 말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 말 속에는요, 기대가 가득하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표현하는 말이 바로 앉아있으라 라고 하는 이 말이에요. 앉아있으라. 여기서 이 앉아있으라 라고 하는 이 말과 의미상 굉장히 비슷한 말이 있습니다. 혹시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말이 있을까요? 여러분들? 출애굽기 14장 말씀을 보면은요, 애굽을 빠져나와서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사람들, 바로가 참 그들을 내보내지 않으려고 굉장히 애썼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들을 바로로부터 또 끌어내시기 위해서 10가지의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숙곳까지 이끌어냈고요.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이동하여서 이제 홍해 앞에 섰을 때에 바로가 수많은 병거를 이끌고서 지금 막 이 백성들을 향해서 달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백성들 눈앞에 뿌연 먼지를 일으키면서 달려오는 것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 이 사람들이 얼마나 겁나고 무서웠겠습니까? 이 일로 인해서 혼란 가운데 빠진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서 모세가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은요, 좌절하여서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과 그 결과를 기대하라 라고 하는 이 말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나오미가 룻에게 하고 있는 앉아있으라 라고 하는 이 말은 이제 모든 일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계획을 세워도요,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후의 모든 일들은 오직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께서 그 결론을 이끌어내실 때까지 기대하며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다 이루시고 그에게 결과를 주실 때까지 그가 쉬지 않고 열심으로 힘쓸 것이다 라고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요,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인도해 가실 것이고 그 결과를 보아스가 들고 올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믿음과 기대가 가득 들어있는 그런 말을 지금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나오미와 룻, 이 두 사람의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면은요, 그들은 참 진짜 수고하고 힘든 시간들을 보내왔습니다. 나오미의 입장에서는 이 본토를 떠나서 이방 땅 모압으로 들어갔죠. 그 이방 땅으로 들어가서 생활하는 것이 분명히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남편도 잃고 또 사랑하던 두 아들도 잃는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룻의 입장에서는 또 어떨까요? 룻의 입장에서도 남편을 잃고 홀로 남은 시어머니를 모시고 자신의 땅, 그 땅을 떠나서요, 낯선 땅 이스라엘의 베들레헴으로 와야만 했습니다. 이미 이 사실만으로도요, 이들의 삶이 참 수고스럽고 좀 힘든 그런 삶의 연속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수고스러움이 끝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수고를 외면하지 않으셨고요, 그들의 수고를 끝낼 수 있는 안식의 때를 준비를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이 나오미와 룻에게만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사실 이미 있었고요, 지금도 여전히 있습니다. 사람들이 종종 인생을 뭐로 표현하죠? 나그네 길, 이렇게 표현합니다. 고난, 역경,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나그네 길로 표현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문학작품들을 살펴봐도요, 인생을 녹록지 않은 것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인생은요, 대부분 지친 발걸음을 아주 힘겹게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옮겨가는 것처럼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수고는 인생이 다 하는 그 순간까지 끝까지 이어지는 것으로 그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사람들은요, 누군가가 이 세상을 떠날 때 그 수고스러움과 짐을 모두 벗어버리는 것으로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왔습니다.
누구도 알지 못하는 그 혼자만 아는 그 짐을 짊어지고요, 매일매일 지치고 힘든 그런 발걸음을 옮겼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적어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까지는요. 자신의 무겁고 수고로운 짐을 지고 가던 우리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오늘 저희가 예배로 부르시는 말씀 가운데 주님께서 주셨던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갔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을 다 거두어 주셨습니다. 대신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보리 여섯 되와 같은 언약입니다. 비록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벗었을지라도 우리가 아직도 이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끊임없이 다가오는 그러한 또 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여섯 되와 같은 이 언약을 주시면서 이 수고가 끝날 때가 곧 임하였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원한 평안과 안식에 대한 그런 회복의 약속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평안과 안식에 대한 회복의 약속, 우리로 하여금요, 조금씩 이렇게 맛보기로 주셨어요. 그것이 언제입니까? 바로 우리가 안식일로 여기는 주일입니다. 우리는 일주일 중에요, 엿새 동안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요, 세상에서 감당하면서 수고롭게 살아갑니다. 그리고 엿새 후에는요, 우리가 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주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약속된 평안과 안식을 매주일 조금씩 조금씩 경험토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물론 이와 같은 안식과 평안, 우리가 뭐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서 얻어질까요? 또 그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얻기 위해서 아무리 많은 계획을 세운다고 해도, 그리고 그 계획대로 열심히 애쓰고 노력을 한다고 해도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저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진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값없는 은혜의 선물로 우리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요, 오늘은 주일이라서 이제 또 이렇게 주일을 지나고 나면 저희가 내일 또다시 세상으로 나아가서 또 한 주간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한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보리 여섯 대와 같은 그 언약, 수고가 끝나고 끝나가고 있다는 그 언약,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영원한 감사와 기쁨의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 언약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언약을 붙들고 늘 주님 안에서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